그 교회 예술기획 공동체 공간광이라는 공동체를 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여기 계신 분들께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 뭐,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그, 이름에 있는 것처럼 교회에 필요한 예술을 가지고 어, 공연을 하는 음, 공동체입니다. 아, 여- 어, 예술가들이 모여있는 뭐 성악가들도 있고요, 오르가니스트들도 있고, 그리고 뭐 전속된 어, 분들은 아니지만, 어, 저희가 작품을 만들고 그러면 화가분들한테 이렇게 어, 그 작품에 맞는 작품을 좀 그림을 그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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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도 함께 이렇게 해주시고 계시고, 그분들과 함께 어, 공연을 지금 어, 두 개 작품을 만들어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조금 한국적인 이름이었잖아요. 저희 그 이름이 공간광이라는 이름이 어, 한국 순교자들에 대한 작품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그래서 첫 번째 작품은 어, 최양업 신부님 어머니 이성례 마리아, 지금 음, 복자가 되신 이성례 마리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작품은 어, 백정이셨던 황일광 시몬, 네, 이렇게 두 분 작품을 만들어서 코로나 전까지 열심히 공연을 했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그니까요.
네.
전국구로 막 이곳저곳 다 다니시면서 교회에 복음을 전하고 다니셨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서부터인가 이 코로나가 빵 터지면서 이 년 전도 기억나요?
네. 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아, 십구 년 십이월이었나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십, 십구 년 십이월.
십구 년 십이월이었죠.
네네, 맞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에 인천교구에 오셔서 공연을 해주셨어요. 이성례 마리아에 관련된 공연을 해주셨는데 그 공연의 울림이 너무 좋아갖고.
네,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러게요. 네. 꾸르실료도 마지막 행사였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맞다.
예, 꾸르실료도 마지막 행사에서 뭘 할 수가 없었어요.
네네. 그러네. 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후로 교회 모든 행사가 그냥 다 정지해버린 거죠.
음.
얼음 땡에서 얼음만 됐지 나, 누구도 땡을 안 해주더라고요. 이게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누가 땡 해줄 텐데
이제 곧 땡이 되고 이제 다시 꾸르실려도 그렇고 이제 저희 공연도 <laughs> 다시 이제
과연 그럴까요? <laughs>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저도 간절히 바라보, 바라봅니다.
그렇게 돼야죠. 네, <laughs> 그렇게 돼야죠. 네, 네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함께 해주시는데요. 저도 작년에 그 이성례 마리아 성, 성녀의 공연을 들으면서 많이 느꼈던 게 성녀의 그 아들을 향한 그 따뜻한 마음, 또 아들을 향한 또 하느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 그러면서 순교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마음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께 그 노래 한 곡 들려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네, 어, 저희 그 이성례 마리아 작품 중에 그 형조판서 아리아를 한 곡 들려드릴 건데요.
네.
잠깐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좀, 어, 해드리면, 음, 저희 작품의 특징이 이 형조판서 아리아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설명해 주시면 좋죠. 네네. 네네.
저희 작품이 다른 그 순교 작품들과는 어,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어, 순교자는 착한 사람, 그 다음에 박해자는 나쁜 사람, 이렇게, 어, 아주 딱 정확하게 이분법적으로 나뉘어져서, 어, 그 보통 극들이 이렇게 연출이 되고 진행이 되는데, 저희 작품은 특별한 선인도 특별한 악인도 없는 어, 그러한 정말 현실 세계에서 누구도 어, 선한 의지를 가질 수 있고 또 누구도 악한 어, 마음을 또 품을 수 있는 그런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이, 이 순교자들의 어, 이야기들을 좀 풀어보려고 했었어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형조판서 아리아가 왜 그 특징을 나타내냐면 분명히 형조판서는 이성례 마리아를 어, 실제로 어, 취조했다는 기록은 없지만 저희 작품 속에서 어, 취조를 하면서 이제 박해자의 편에 서는데 어, 제가 이 조사를 좀 해보니까 그때 당시에 형조판서였던 분이 조병헌이라는 분인데 이분은 굉장히 애민 사상이, 애민의 그 마음이 투철했던 분이래요.
음. 네네네. 네. 음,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착하신 분인데 양반이, 양반으로서 백성을 긍휼히 여기는 그런 착한 분인데 박해자, 가톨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박해를 하던, 교우들을 박해하던 입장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분명히 악인이라고 어, 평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뭔가 약간 그 작품을 만들면서 괴리에 제가 부, 부딪혔었거든요.
그쵸. 음, 음, 그쵸, 그쵸. 음,
그 안에서 어, 하느님을 알고 있다라는 것, 하느님을 내가 내 마음에 모시고 있다라는 게 예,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는 거를 어, 깊이 묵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저희 작품에서는 계속 이성례 마리아를 황일, 어, 그, 어, 형조판서가 설득을 하죠.
음, 음, 맞아요.
어, 죽지 말라고, 네, 살아, 살아야 한다고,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성례 마리아는 그래도 신앙을 굳건히, 신앙의 끈을 굳건히 잡고 이제 순교의 길로 나아가는 그 부분의 형조판서 아리아입니다.
배, 배교하라고 얘기를 하죠. 그쵸, 살아야 한다고. 음, 음, 그쵸. 음, 정말 우리 누구나 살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있었을 때 그거를 좀 피하라고, 그 순간을 제끼라고, 그래도 괜찮다고, 성당 안 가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쵸. <laughs> 네.
그 순간에도 그 유혹을 늘 뚫고서 우리가 성당을 가는 이유, 또 주님을 만나는 이유는 은총을 받기 위해서, 또 하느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잖아요.
네. 그쵸.
그런 작품 설명이 너무 흥미진진하다고 그라시아 자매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얘기해 주시니 너무 감사드리고 잘 들어주시니 너무 좋고요. 어, 오늘 그 그냥 두 번째 곡 아리아 듣도록 하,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 네. 네.
그대의 아들처럼 서양 무당들이 판을 쳐 세상이 사악에 물들고 많은 백성들이 피 흘려 죽어가고 있다.
사랑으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 불쌍하지 않느냐. 너 역시 남편과 아들을 먼저 보냈다. 그들이 왜 죽어야 하느냐. 천주가 무엇인데 목숨을 그리 쉽게 버린단 말이냐. 부모에게 받은 목숨을 어찌 내 맘대로 버린단 말이냐. 사람의 탈을 쓰고서 부모에게 효도를 다함은 당연한 일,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것은 가장 커다란 불효. 불효 중에 가장 커다란 불효일 것이다. 너는 그래도, 너는 그래도, 너는 그래도, 너는 넌 그래도 그 불효를 저지를 요량이냐?